비건 한번 해봐. Try vegan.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써니브레드를 소개해 주세요.
써니브레드는 글루텐 프리 전문 베이커리고요. 제가 글루텐을 못 먹는 몸을 갖고 있기 때문에 시작한 베이커리예요. 대신에 저처럼 글루텐이든 비건이든 식이 섭취가 조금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allergy free 제품들을 여러 가지 하고 있습니다. 제가 처음 창업을 준비했을 때가 2015년, 2016년이었어요. 제가 23, 24살 때였거든요. 그때 이제 제가 글루텐을 못 먹다 보니까 제가 먹을 수 있는 위주로 블로그에 올리기 시작했는데, 사실 틈새 시장을 제가 파고든 건 아니고 제가 그렇게 블로그에 올리다 보니까 저와 비슷한 분들이 이제 모이기 시작한 거죠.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자연스럽게 팬분들이 되어주시고 또 미래 고객층이 되어주셨어요. 그래서 틈새 시장이 해봤자 한국의 3%밖에 안 된다고 했었거든요. 밀가루 못 먹는 분들이. 그런데 거기에 플러스 아토피 있는 아이들, 당뇨 있는 고객님들, 비건을 하시는 분들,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이 모이다 보니까 그게 생각보다 파이가 커지더라고요. 그래서 한 2,000명 정도의 팔로워 분들과 이제 사업을 같이, 여정을 같이 시작을 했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럼 그때 첫 창업했을 때 매출이 좀 많았을 것 같아요. 초기 창업자에 비해서는.
네.
그러다 보니까 성장도 좀 가파르게 하셨을 것 같은 느낌을 받았는데 그게 좀 감당이 안 되잖아요.
네. 그죠.
나는 사업을 해본 적도 없고 또 그에 관련된 업무도 해본 적이 없는데 갑작스럽게 성장했을 때 그건 어떻게 대처하셨어요?
우선 제가 영어 영문학과이기도 했고 경영 관련해서는 전혀 몰랐고요. 그리고 3학년까지 대학을 다니고 휴학한 상태로 창업을 한 상태였어요. 그래서 사회 경험도 없고 경영에 대한 것도 아무것도 몰랐기 때문에 거의 백지 상태에서 시작을 했는데 좋은 거라면 좋은 거라고 할 수는 있겠지만 처음부터 거의 한 300건?
네.
빵 주문 1000개 정도로 시작을 했어요. 온라인으로만 했는데
첫 달 주문이 1,000개요?
첫날 주문이요.
첫날이요?
네, 첫날만 해서 1000개였고요.
그럼 그때 당시 직원이 함께하는 뭐 동업자나 직원이 있으셨어요?
없었어요. 그러니까 저도 하루에 한 30개, 40개씩 만들면서 먹고 살 정도만 만들면 되겠다 하고 작게 시작했는데 8평짜리로 이게 너무 생각보다 큰 수요가 있었던 거죠.
네네. <laughs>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울면서 처음에는 만들었어요. 너무 몸도 지치고.
계속 밤새서 하셨을 거잖아요.
그죠. 그리고 customer service도 제가 혼자 하고 마케팅도 혼자 하고 포장도 혼자 하고 하다 보니까 그리고 처음에 미니 오븐을 해서 6개 만들던 거를 몇백 개를 만들다 보니까 실수도 너무 많고, 네, 그런 것 때문에 많은 시행착오가 있었고요.
어,
그래서 사실 매출은 좋았어요.
네네.
첫 달에 아마 한 2,400만 원을 번 걸로 기억을 해요.
네. 네네네.
하지만 너무나도 많은 실수를 하고 또 너무 모르다 보니까, 미흡하다 보니까 그거를 다 깎아먹기 시작했어요.
음, 음,
고객에 대한 신뢰도 잃기 시작하고 제품에 대한 퀄리티를 계속해서 지켜나가지 못하는 이슈 때문에 좀 매출이 계속해서 하락을 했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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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부분 어떻게 대처하셨어요?
그때 사실은 저희 팔로워 분들이셨잖아요. 저의 여정을 같이 와주신 분들이라서 정말 진솔하게, 왜 어느 순간 사람이 창업을 하다 보면 되게 말투가 딱딱해지기 마련이거든요.
네. 네네네. 네네.
내가 대표로서 대화하는 것이 아니라 매장을 앞세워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인스타나 이런 블로그 글이 되게 딱딱해졌었는데 그거를 조금 더 내려놓고 다시 블로거 써니로 좀 죄송한 부분은 죄송하다고 말씀드리고 지금 어떤 상황인지 좀 솔직하게 이야기를 나눴고 그때 다시 다 돌아와 주시면서 한 번 더 같이 믿고 구매를 해보겠다.
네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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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
그때는 근데 한 7개월 정도의 좀 산전수전을 겪은 이후라서 좀 잘 다시 회복을 했던 것 같아요.
음, 네네네. 어, 지금은 안정기로 다시 접어드신 거네요?
그렇죠.
아, 직원은 어떻게 채용하셨어요?
네.
뭐 예를 들어 팔로우였던 분들 중에 채용하는 방법도 있었을 거고, 아니면 그냥 완전히 외부인 채용을 하셨는지.
맞아요. 네, 처음에 사실 그 구리에서 8평짜리 공방을 하다가 이제 더 이상은 그 공간에서 만들 수 있는 그 맥시멈을 넘어버리기 시작했을 때 한남동으로 이전을 거의 6개월 만에 했어요.
네, 네.
창업한 지 6개월 만에 3배 되는 공간으로 이제 옮겨간 거죠.
처음에는 구리에서 시작하셨다가, 거기가 원래 집이셨던 거예요?
네.
댁이.
아니요. 그냥 월세가 싸야지만 살아남을 수 있겠다 싶어서 고정 지출을 줄이고, 그리고 이게 워낙 틈새 시장이다 보니까 오프라인으로는 어렵겠다 싶어서 온라인만 겨냥을 했었거든요.
아, 음, 네. 아, 그래도 사회적인 경험 없었던 거 치고는 되게 현명하셨네요.
그죠. 왜냐면 돈이 어차피 없는 대학생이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현실을 받아들였던 거죠.
네. <laughs> 한남동에서.
그렇게 하다가 한남동으로 가니까 2층짜리였어요.
네.
10평 1층, 그리고 제조시설이 10평 2층에 있었는데 이거를 2층으로 나눠져 있는 것도 그렇고 이제 오프라인과 온라인 하다 보니까 혼자서는 절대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어, 네. 음. 네, 네, 네,
그래서 바로 움직이면서 사실 이것도 경영을 너무 모르는 사람이기 때문에 대담하게 했던 건데 돈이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보면은 직원을 뽑았어요.
네. 네.
그리고 직원분들은 인스타에서 써니브레드의 팬이셨던 분들이 다행히도 와주셔서 너무나도 멋지고 마음 따뜻한 분들을 만나서 하게 됐고요.
아, 네네. 어,
근데 이게 안 되다 보니까 한 3달쯤 됐을 때 아무리 노력해도 월급을 줄 수 있는 돈이 없더라고요.
아, 음, 음.
그래서 버스에서 울면서 직원분들한테 가서 혹시 한 달만 내가 정말 열심히 할 테니까 한 달만 기다릴 수 있겠냐.
아, <gasps> 네, 네, 네,
이번에 월급이 어렵다. 근데 만약에 나가고자 한다면 난 잡지 않겠다.
네, 네.
왜냐면 너무 감사하기 때문에 너무 죄송하다 울면서 얘기를 했거든요.
아,
근데 그때 남아주셨어요.
아, 어,
근데 다행히도 그때 이제 정신 차리고 이제 정말 죽기 살기로 무언가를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것저것 많이 시도를 했었거든요, 그때. 근데 그게 너무나도 잘 돼서 그 다음에 월급을 드릴 수 있고 그 다음에 보너스까지 드릴 수 있게 잘 넘겼죠.
아, 아. 그럼 그런 다음에 이제 서울숲 또 2호점을 내신 거예요?
한남점에서 서울숲으로 확장 이전을 했고요. 그 다음에 후암점 이제 지점을 내고 또 대기업이랑 손잡아서 한 6개, 6개 지점 정도 더, 그래서 총 8개 지점 정도 운영을 했었어요.
아, 그럼 지금은 다 정리하신 거예요?
지금 본점 후암점 빼고는 다 정리를 했어요.
아, 그러신 거예요? 아, 너무 힘드셨겠다.
맞아요.
아, 카페 운영하면서 좋았던 점이랑 힘들었던 점 하나씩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제가 이번에 번아웃이 오면서 한 반년을 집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거의 아무도 안 만나고 그냥 집에 있었어요.
아, 그 매장은 운영하면서,
그죠. 사실 근데 일하는 게 제가 어떻게 보면 7년이라는 시간이 길면서도 되게 짧은 시간인데 아무런 사회 경험 없는 사람이 7년 만에 어떻게 보면 되게 저는 엄청 크게 성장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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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어느 순간 제가 번아웃이 온 이유가 저는 소소하게 고객님들을 맞이하고 빵을 만드는 걸 되게 좋아하는 사람인데 어느 순간 그냥 더 해봐야 되지 않을까?
음.
더 욕심을 내야 되지 않을까? 나도 사업가가 돼야 되는 게 맞는 게 아닐까?
어,
라는 식으로 되게 많이 휩쓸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나도 크게 확장을 하기도 하고 들어오는 제안을 다 받다 보니까 어느 순간 빵을 만드는 시간이 필요 없고 경영을 하고 미팅을 하고 이런 것에 다 쓰고 있더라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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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어느 순간 그러다 보니까 집에 왔을 때 엄청 공허하고 뭔가 거짓말을 하는 것 같고 내가 아닌 나로 사는 것 같다는 생각도 들면서 좀 많이 우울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음. 아, 아, 아,
가장 화려했던 사람들이 봤을 때는 가장 화려하고 가장 잘 나가 보이는 그 시점이 저에게는 너무 힘든 시기였어서
아, 네, 네, 네. 도둑핏 그 화제가 되고 나서 그 이후로 번아웃이 오신 걸까요?
그 이후로 3년 이후에 좀 더 걸렸어요. 번아웃이 오는 데까지는. 사실 차츰차츰 오고 있었을지도 몰라요.
아,
잘 되면서 계속해서 제가 사랑하지 않는 일을 더 많은 비중을 두고 했었어야 하거든요. 그런데 그 반년 동안 쉬는 기간에 신기하게 매일마다 제가 빵을 굽고 그 구운 거를 누군가한테 먹이고 싶어서 사람을 만나기 싫은데도 불구하고 몇 명을 부르게 되고 하면서 그때 딱 느꼈던 것 같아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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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아,
내가 번아웃이 온 이유는 매장을 사랑하지 않고 이 일을 더 이상 사랑해서 한 그런 것이 아니라 내가 사랑하는 일을 잃고 나머지 일들에만 너무 치중하고 있었구나.
음, 음,
깨달음 아닌 깨달음을 얻어서 네.
그러셨구나. 그러면은 좋았던 점은 이제 직접 베이킹을 하고 손님들한테 그 서비스를 제공했을 때 행복했던 거고.
맞아요. 네, 지금 같은 경우도 그렇고 가장 행복한 거는 지금도 그래서 제가 행복한 일만 하고 있어요. 매일마다 빵을 만들고 만든 빵을 고객님들한테 드리고 또 맛있게 드시는지 한 공간에서 확인할 수 있는 게 좋더라고요.
어, 음, 음. 이게 사람마다 어쨌든 성향이 다르니까 누군가는 직접적으로 현장에 있는 거를 더 행복감을 느낄 수도 있고 또 누군가는 그보다는 조금 이 경영이나 기획하는 거, 디렉팅하는 거를 좋아하시는 분이 있을 수 있으니까 이걸 하면서 어떻게 보면은 대표님의 성향을 알게 된 거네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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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게 됐죠.
이걸 하면서 나를 알아갔다? 이게 좀 더 정확한 표현일 것 같아요.
네.
잘못되거나 뭐 그런 건 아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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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랐던 사실을 알게 된, 다만 좀 많이 아프게 알게 된.
그죠. 다 다른 건데 몰랐던 것 같아요.
<laughs>
네, 왜냐면 다들 사업가가 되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주변에 어느 순간 생기다 보니까, 아, 나도, 예, 나도 저렇게 살아야 하는 건가?
음, 휩쓸렸을까요? 그런 감정에?
저게 그 다음 스텝인가? 저게 더 맞는 스텝인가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작은 매장에서 그냥 아기자기하게 사는 것만으로 충분히 만족하는 사람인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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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 전에 워낙 그 블로거로서 글 쓰는 걸 좋아하고 이런 소소한 행복감을 느끼던 사람이었으니까 많은 생각을 하게 하네요.
네, 맞아요. 네.
대표님을 보니까. 그럼 힘들었던 점은 운영하면서
운영하면서 사실은 저희 써니브레드를 계속해서 팔로우하신 분들은 알겠지만 사실 소송이 휩싸이기도 하고 지금도 소송도 진행 중이기도 하고요.
그 부분은 제가 내막은 잘 모르는데,
그리고 사실은 제가 워낙 사업을 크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OEM도 하고 또 백화점 팝업도 하고 다양하게 이렇게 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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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와중에서 오해 아닌 오해도 있고 저희 레시피를 훔쳐가는 사람도 있었고 위생적으로 문제가 되는 것도 생기고 하면서 고객님들한테 제가 했던 약속들, 그리고 고객님들한테 항상 좋은 것만 드리고 싶었는데 그게 어느 순간 커지면서 저의 손을 거치는 거 외에 많은 손을 거치게 되더라고요.
네, 네, 네. 아,
그러면서 이런 법적인 문제도 많이 생기기도 했었고 하다 보니까 힘든 점은 그런 거죠.
어,
손님과 고객님들과 힘든 점 전혀 없는 것 같아요. 특히 저희는 신기하게도 진상 고객님들이 없어요.
아, 없으셨어요?
아예 없어요.
오,
너무 다 따뜻하시고 여기 있는 편지들도 다 고객님들이 적어주신 거거든요.
오, 축복이네요. 네네.
그러니까 조금 더 개인적인 관계가 많이 있어요.
아, 음,
써니브레드가 워낙 따뜻한 공간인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에도.
네네.
그런데 이제 나와서 신기하게 경영을 하면서 제가 뭔가 경영자로서 되게 부족한 점이 많아서 그런지 몰라도 이게 너무 어렵더라고요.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은 없으니까요. 근데 잘 되실 거예요.
감사합니다.
지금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금방 잘 해내실 거예요. 그럼 창업할 때 좀 참고할 만한 얘기 있을까요?
네.
뭐 예를 들어 뭐 창업 비용 마련하는 거라던가 카페 컨셉을 구상하는 거라던가.
사실 창업 비용 같은 경우는 저는 대학생이었을 때 시작을 한 거라서 조금 더 유리했었던 것 같아요. 보면은 저는 대학교 때 다닐 때 그 경연 대회들 있죠.
음,
거기 한 8가지를 응시해서 거기서 탄 상금으로 한 1,200만 원을 모아서 창업을 시작했어요. 그래서
대단하시네요. 부모님한테 손을 전혀 벌리지 않고.
아, 네네. 왜냐면 대학생이 졸업도 하지 않고 영어 영문학과가 갑자기 창업한다고 하면 또 누가 지원을 하겠어요.
어, 네. 네, 네, 네.
그래서 제 스스로 하고 싶었던 마음도 있고 망하더라도 누군가에게 피해를 끼치고 싶지 않아서 경시대회랑 아르바이트 다니는 걸로 해서 다 사용을 했고요.
아, 네, 네. 어,
그래서 저는 지금 수업하면서도 그 창업하시는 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게 창업을 시작하고 레시피가 생기고 나서 마케팅을 시작하고 뭔가 경영을 하거나 하는 것이 창업이 아니라 그 바로 직전에 1, 2년이 너무 중요한 것 같다.
음, 네, 네, 네.
그래서 그때 필요한 자금을 모으는 것도 조금 더 융통성 있게 효율적이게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인테리어나 마케팅, 브랜딩을 잡는 것도 그 전에 충분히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해요.
어, 네, 네, 네,
저처럼 블로그나 요즘 SNS가 워낙 잘 돼 있기 때문에 제품을 꼭 판매하지 않아도 나라는 사람에 대한 가치를 조금 나누거나 그런 작은 것들로 시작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어, 네.
저도 사실은 블로그를 처음부터 빵으로 한 것이 아니라 저는 건강 관련된 것 그리고 뭔가 그냥 자존감 이런 내용의 블로그를 운영을 했어요.
아,
그래서 그걸로 모은 팬분들이 제가 만든 빵을 궁금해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옮겨온 게 더 커요.
테크닉적인 요소보다는 퍼스널 브랜딩이라고 하잖아요.
그죠?
이제 진성 팬들이 생기면은 그게 자연스럽게 재화가 된다는 거잖아요.
맞아요. 그렇죠.
근데 어떻게 보면 추상적인 얘기예요. 그래서 거기서 많이 헤매게 되는데 그런 글을 쓰는 거는 또 아무나 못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요.
그죠.
글 쓰는 것 자체가 좀 부담스럽고 또 누군가한테 보여지는 게 공유하고 이런 문화가 없어서.
그죠.
그럼 혹시 컨설팅 하실 때 강의를 그런 중점을 해주고 계시나요? 뭐 글 쓰는 능력이라던가?
네. 그렇죠. 사실 글을 쓰는 걸 가르쳐 드린다기보다는 서로를 파악하기 시작해요.
음.
왜냐하면 생각보다 자기 자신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도 많고 나의 가진 것 중에 남들이 배우고 싶고 뭔가 따라하고 싶고 뭔가 팬이 되고 싶어하는 그런 부분들을 캐치를 못 하실 때가 많더라고요.
아, 음,
왜냐하면 저희가 한국 사회에 살면서 사실 나에 대한 자랑, 자신감보다는 조금 더 끼워 맞춰야 하거나 나만의 그런 색깔을 갖기 힘들 때가 있잖아요.
네. 음,
그죠?
네네네.
그런 거를 같이 이야기 나누면서 좀 같이 끄집어낸다거나 아니면 내가 보지 못한다.
아,
가끔은 스스로한테 충원보다는 비난을 더 스스로 많이 하는 사람들도 많기 때문에 못 보실 때가 많은 것 같아요.
네. 사업을 하려면은 자아성찰이 끝난 후에 하는 게 좋다. 약간,
너무 필요한. 그래서 저는 1, 2년을 꼭 가졌으면 좋겠다라고 말하는 것이 자아성찰이라는 게 대부분 근데 자아성찰을 하라고 하면 단점만 많이 적으시더라고요. 근데 반대로 장점을 많이 적을 수 있어야지만 성공을 하는 것 같아요.
아, 이게 진짜 좋은 얘기네요.
네.
사업하면서 무너질 만한 상황들이 사실 많이 찾아오더라고요. 그럴 때마다 버틸 수 있는 거는 주변에서 도움 줄 수 있는 건 없어요.
그죠.
나 스스로 약간 자기 믿음, 자기 확신감이 가득해야 그걸 딛고 일어날 수 있겠더라고요.
맞아요.
근데 생각보다 마인드 컨트롤하는 게 진짜 어렵고, 이건 제 생각인데 이게 약간 정규 수업처럼 학교에서 어릴 때부터 했었으면 하면 좋겠어요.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냥 너무 이제 이론적인 얘기만 하니까. 근데 저희는 기계처럼 살아가는 게 아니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마음 근육 키워주는 수업이 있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마음 근육을 키워주는 역할을 많이 하고 그래서 수업에서 대부분 많이 울다 가세요.
네.
생각보다.
<laughs> 나는 카페 창업을 컨설팅 해주러 왔지만.
네, 많이 우시고 가시고요.
<laughs>
스스로에 대해 알고 사실은 이제 어느 순간 남의 눈치를 안 보기 시작할 때 저는 사업이 가장 크게 성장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게 가장 큰 자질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걸 많이 해요.
아.
내가 원하는 거 좀 고집 센 고집을 부릴 수 있는 사장이 될 수 있게끔 노력하려고 해요.
네, 네. 네, 네. 아. 오늘 명언 나왔네요.
네.
<laughs> 근데 진짜 중요한 얘기인 것 같아요.
네.
많이 깨달으신 것 같아요. 이런저런 일 겪으면서.
많은 일들이 있어서 그런가 봐요.
<laughs> 초기 창업자가 가져야 할 마인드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궁금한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가 항상 하는 말이 있어서 그냥 그대로 읊자면 아까랑 같은 맥락인데요.
네. 네. 네.
가장 고집이 센 사람이어야 해요. 사장이라는 사람이.
좀 굳건해야 된다? 자기 중심이 있는 사람.
네. 그죠. 예를 들면 저희가 신입사원으로 회사에 들어가면 1년 정도는 사수가 저희를 봐주죠.
네.
근데 대표나 사장이라는 곳은 아무리 처음 시작하고 정말 생판 모르는 거에 뛰어들어도 사수도 없을 뿐더러 아무도 신입사원이라고 봐주지 않아요. 처음부터 사장은 사장이어야 된다라고 그 잣대를 대거든요. 근데 스스로도 그렇게 해서 스스로를 되게 많이 갉아먹으시더라고요. 처음 시작하시는 사장님들이. 왜 나는 이럴까?
맞아요.
남들은 했었을 때 더 잘했을 것 같은데 내가 부족한가?
네, 네, 네.
근데 어떻게 보면은 1, 2년이라는 시간은 신입사원에게도 실수 많이 하고 모르는 거 배워가는 과정이 필요한 그런 시간이기 때문에 그 시간에 내가 만든 레시피를 이 사람 저 사람한테 먹여보기 시작하면서부터 자신감이 많이 떨어질 거예요. 왜냐하면 이런 말 저런 말 많이 하잖아요.
어떻게 보면 약간 전문용어로 훈수 둔다.
그죠.
<laughs>
그런데 생각을 해야 돼요. 이 사람들이 나의 고객층인가 아닌가부터 생각을 해야 돼요.
네. 아,
우리 엄마 아빠가 맛없다고 하지만 이 엄마 아빠가 돈이 있다고 내 카페에 올 사람인가?
네네.
아닐 때가 많거든요. 근데 굳이 왜 이 사람들의 의견을 받고 내가 상처를 받고 이 레시피가 부족하다고 느껴야 하나 인 거예요.
음, 음. 아, 지금 또 진짜 중요한 말씀인 게, 그러니까 내가 하고자 하는 사업의 타깃이 누군지를 먼저 첫 번째로 명확하게 알아낸 다음에 또 그런 커뮤니티 속에서 정보를 공유하고 피드백을 받는 게 더 정확하다.
그렇죠. 그죠. 그렇죠. 맞아요.
말씀하신 것처럼 사실 제가 어떠한 걸 창업했을 때 그거를 모든 고객님이 다 사주시는 건 아니잖아요. 또 그들한테 맞출 수도 없는 거고.
맞아요. 특히 저희처럼 비건이나 글루텐 프리 이렇게 특화된 제품들은 훨씬 더 그렇거든요.
명확하게. 네. 네. 맞아요. 논비건 친구들이 먹었을 때는 <laughs> 네, 만족을 못 하거든요.
네. 부족할 수 있죠. 그래서 그분들한테 하는 말이 내가 사장인 내가 맛있으면 맛있는 거고 어차피 나와 같은 고객님들을 유치하는 것이 롱런하기에도 좋고 또 내가 상대하기에도 편하고 그래야지만 계속 상생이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음. 네, 네.
이 매장이라는 곳이.
음.
그리고 고객님이 너무 귀하고 소중하지만 내가 고객님들에게 모두 맞춰주고 따라가는 것보다는 고객님이 아, 저 사장님이 좋아하는 맛이 좋아.
맞아요, 맞아요.
저 사장님이 뭘 먹는지 궁금해. 저 사장님의 라이프 스타일이 궁금해 해서 찾아오게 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더 큰 그림이고 더 안정적인 사업의 그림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서 저는 좀 항상 고집 갖고 내가 마시면 맛있는 거고 이 맛을 좋아하는 사람이 왔으면 좋겠다가 끝이에요.
어, 네. 어, 네, 네, 네. 어, 이 영상은 결제하고 들으셔야겠는데, 다들? <laughs> 그럼 결국에는 약간 리더적인 면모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 같아요. 그러면은 아, 지금 뭐가 유행하니까 이걸 만들어야지. 아, 고객님이 이걸 좋아하시니까 이거를 만들어야지.
음,
이러면은 제가 계속 고객님들의 그런 패턴을 따라갈 수는 없거든요.
맞아요.
제 매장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컨셉이 있어야 그거를 온전히 즐기러 오시게끔 하는 그런 구조를 만들어야 되는 것 같아요.
그죠. 맞아요.
혹시 올해 목표가 있다면?
올해 목표는 사실 이 공간이 내년 6월이면 끝이 나요. 사실 이번 연도 목표라고 하기엔 조금 좀 더 긴 목표긴 하지만 내년 6월까지라서 여기에서 가장 많은 고객님들한테 다시 제가 번아웃이 온 후 이후로 복귀를 한 공간이라 많이 나누고 또 저도 많이 에너지를 받은 다음에 이전을 해서 그 이전한 공간에서 할머니 때까지 이번엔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네, 네, 네. 네. 아, 어, 아, 혹시 지역은 또 정하셨을까요?
해방촌으로 일단 생각하고 있어요.
아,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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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좋아하는 공간이기도 하고 고객님들이 다 좋아하시는 공간이라.
네. 해방촌 너무 좋죠. 거기 또 비건들이 많이 또 거주하고 계시는 지역이기도 하고 외국인분들도 많으시니까 네, 거기 옮기면은 좋아하실 거예요, 다들.
네, 맞아요. 네, 그죠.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있으시다면?
사실 써니브레드라는 공간은 제가 가장 따뜻하고 싶을 때 왔으면 하는 그런 제가 생각하기엔 커뮤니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가게라고 보기보다는 개인적으로 커뮤니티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사실 저는 항상 비주류로 소외된 삶을 살았어요.
음, 음,
저도 비건식을 하시는 분들도 느낄 테고 저처럼 글루텐을 못 드시는 분들도 느낄 테고, 사실 다이어트 등 식이를 하는 분들은 다 뭔가 식문화가 중요한 한국에서 사시는 분들은 다 소외감을 느끼실 거예요.
네, 네.
근데 그 분들이 모이면 저희가 사실 메인이 될 수 있잖아요.
음, 음. 아, 네, 네, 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소속감을 느끼는 공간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항상 생각해오던 대학생이었는데, 지금은 사실 써니브레드라는 공간에서 저와 같은 분들을 만나게 돼서 항상 따뜻하고, 그렇기 때문에 고객님들도 따뜻함을 느끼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어, 아, 아, 이곳은 차별 없는 공간이다.
네, 맞아요.
아, 네, 네.
그래서 저는 이 공간에 제가 좋아하는 친환경적인 요소도 넣고, 또 제가 먹을 수 있는 디저트, 고객님들이 드실 수 있는 디저트, 소외감 없이 누구나 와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디저트를 만드는 게 목표라서 할머니가 돼서도 계속해서 이 따뜻한 공간을 운영하고 싶다 생각하며 살고 있습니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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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고 싶다. 어, 네, 그럼 이거 다시 나중에 인터뷰 할머니 됐을 때 <laughs> 또, 또 촬영하러 오는 걸로.
네, <laughs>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똑같이 두건 쓰고 <laughs> 그대로 기억했다가 제가 한번 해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너무 감사해요. 네.
저도 감사해요.
고생하셨습니다.
찍어주셔서.
너는 뭘 시도해볼래? 다음은 너의 도전을 보여줘.